예, 횟감용 금태고요. 사이즈는 한 300에서 350 정도 됩니다. 가격은 지난주에 한 16,000원 정도 꼴 됐고요. 좀 작은 것들은 한 마리에 한 11,000원 꼴이었고요. 이건 한 16,000원 꼴입니다. 그리고 한 500다마는 지난주에 한 28,000원 정도 했었습니다. 아마 이번 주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 제주도 고등어고요. 한 마리에 한 800에서 1kg 나오겠는데요. 예, 물고기는 뭐 제주도 거라 당일로 바로 새벽에 올라오는 거라요. 물고기는 아주 싱싱하고 좋습니다. 부산 것도 좀 나왔는데 부산 것도 물건만 좋으면은 가격 자체가 좀 저렴하니까 부산 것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참치가 이제 동해 거보다는 여수 그쪽으로 이제 남해 쪽으로 물건이 좀 좋아가지고 요즘에는 남해 쪽 물건을 좀 구입을 하고 있는데 여수 거 오늘도 삼치는 아주 싱싱하고 좋습니다. 1년 내내 나오네. 이게 요즘에 이게 쿼터 때문에 안 하는 건데 1년 내내 나오네 아주. 키로수가 한 4kg 정도 되겠습니다. 물건은 포항 건데요. 예, 물건 아주 싱싱하고 좋습니다. 이걸 뭐 연자돔이라고도 하고요. 꽃돔이라고, 제주도에서는 꽃돔이라고도 합니다. 좀 작은 것들은 뭐 가스코라고도 하더라고요. 이거 물고기가 좋아가지고 하나 이게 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고등어인데요. 사이즈는 한 600 정도 되고요. 뭐 밑에 사이즈는 뭐 400g도 좀 섞여 있습니다. 섞여 있는데 이것도 몇 짝 사보겠습니다. 조금 약하긴 약하네요. <laughs> 제주도에 비하면은. 안녕하십니까. 8월 29일 월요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지금 현재 그 화면에 보이시는 것만 좀 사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아직 그 강원도 차량이 아직까지 도착을 하지 못해 가지고 청어, 아마에비, 골뱅이 이 세 가지는 지금 들어올 예정이라 하니까요. 들어온 즉시 사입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난주 물건 동향으로는요, 해산물이 찬바람이 불다 보니까요, 많이 살도 찌고 맛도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. 지난주에는 피조개도 좀 팔았고요. 미루가위도 가격이 많이 안정돼 가지고요. 미루가위도 지금 계속 지금 구비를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번 주부터도 그 해산물은 구색을 많이 좀 갖춰 놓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활어에 대해서는 오늘까지는 수입 물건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내일 일본산 그 수산물들이 통관이 된다고 그러니까요. 아마 내일서부터 물건들이 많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